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금요일 아침. 예, 구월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구월의 마지막 금요일. 여기 창문 좀 닫을게요. <clears throat> 자, 화면에 보이시는 덱스터 터졌습니다, 여러분. 역시 정석투자 추천 종목 정말 강력하게 언젠가는 힘을 발한다 라는 거를 정말 입증을 하는 정말 생생한 현장이 지금 여러분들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주식 한번 볼까요? 어, 자, 볼게요, 여러분. 자, 보이시죠? 지금 덱스터가 팔이사공까지 지금 치고 올라갔습니다. 팔천이백사십오까지 현재 십오 퍼센트 지금 아주 강력한 힘으로 급등 중에 있습니다. 자, 덱스터 제가 뭐라고 했는지 구월 십구일 불과, 불과 칠 일 전에, 칠 일 전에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이것은 엘지전자의 최신 로봇 청소기입니다. 발매 가격은
지금 하반기 오징어 게임 또 누군가는 일 년을 채우고 지금 키들은 작을지언정 이건 제가 교육방에도 대놓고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 자, 단중기 목표가 구천 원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 칠천오백 원 전후로 한 번은 수익 실현 후 재매수 공략 권장이라고 제가 구월 십구일 날 영상 대놓고 올렸습니다. 총 사백육십사 회가 어, 영상 시청이 되었고요. 이거 보신 분들은 아마 오늘 굉장한 수익 실현을 지금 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현실이 지금 팔천이백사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우리 방, 우리 교육방 잔치, 이런 잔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어제도 제가, 어제도 오후에 여러분들 우리 교육방 회원님들이 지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부터 해가지고 제일 일렉트릭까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자, 쭉 가서 어제 이렇게 한 분이 이렇게 글 남기시죠. 정석쌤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용돈 충분히 잘 챙기고 있습니다. 교육비는 뽕을. 이분이 여러분 나이가 칠십 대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분이고요. 제가 한번 일전에 소개시켜 드렸을 건데 유일하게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이메일까지 제가 현장에서 만들어 드려가지고 제 교육 영상을 전송을 해드린 분입니다. 본인은 너무 하고 싶다. 나는 정석투자 교육을 너무 받고 싶은데 내 나이 칠십에 이메일도 없고 할 줄 모른다. 내 좀 도와달라. 내 대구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해서 제가 직접 그 진정성을 받아들이고 만나 뵙고 말씀을 뭐냐 이메일을 제가 만들어 드리고 영상을 전송해 드린 분입니다. 여러분. 이분이 실제 대구에 사는 칠십 대 회원님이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아침, 우리는 아침 인사를 항상 행운의 칠 번으로 합니다. 자, 쭉 시작하다가 자, 제가 아침에 얘기하죠. 덱스터 급등 중 보유자 확인 좋아요. 덱스터 칠팔이공 매도 권장, 덱스터 보유자 매도 권장. 이때가 브이아이 정적 발동이 걸린 상태였습니다. 자, 매도 시작합니다. 십일 퍼센트 덱스터 수익 났죠. 그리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덱스터를 제 와이프 계좌에 쳐내삐려 놓은 계좌, 뭐냐, 종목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삼, 사 개월 전에. 확인해 드릴게요. 제가요. 제가 영상에 계속해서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 제가 올려드린 제 와이프 계좌의 수익입니다. 덱스터 백삼십오만 삼천사백십일 원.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어떠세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방 보세요 여러분. 우리 교육방 덱스터, 덱스터 보세요 여러분. 제일 일렉트릭 덱스터 같이 하죠. 또 덱스터 보이시죠? 보세요 여러분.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오네요. 조용하게 계신 회원님께서 또 이렇게 인증을 해 주십니다. 자, 오늘 수익 잔치입니다. 자, 또 덱스터, 그리고 또 덱스터. 한 분은 구십이만 구천 원. 이분은 졸업생입니다. 정석투자의 졸업생이셨어요. 다시 오신 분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추앙 아니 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최근에 오신 우리 동해바다님, 아직 수익 인정할지 몰라서 부끄럽기도 하고요. 올리는 게 쑥스럽다는 말, 수익 감사합니다. 라고 며칠 전에 오신 이 방에 오신 분입니다. 마이크로님 덱스터 육십일만 칠천 원. 자, 그리고 또 한 분 덱스터 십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또 십오 퍼센트 수익 덱스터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덱스터 계속 덱스터죠. 덱스터 맞죠? 저희 방에 지금 덱스터 수익 엄청 많습니다. 진짜로. 예, 보세요 여러분. 덱스터 맞죠? 또 덱스터 백이십사만 원 수익 맞죠? 자, 완전 잔치집도 이런 잔치가 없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냐, 덱스터를 반드시 매수해라. 우리 방의 회원님들은 반드시 매수해라. 그리고 반드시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제가 정말 정말 강조에 강조를 드렸어요. 덱스터 기록을 보면은, 자 보세요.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하나 보여드리고 갈게요. 제가 이거 비밀, 비밀 종목이 있어가지고 하나 지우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밀 종목이 있습니다. 비밀 종목이 우리끼리 하는 비밀 종목이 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새로 오신 분들도 덱스터 그리고 어떤 종목 두 개는 꼭 매수하세요 라고 제가 이렇게 메시지 남겨놓죠 여러분. 보이시죠? 절대 여러분들 제가 주식으로 여러분들 사기치지 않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이제 삼 일 남았습니다. 구월 삼십일까지 정석투자 교육비 교육 영상 구매하시고 이 단톡방에 올 수 있는 자격을 제가 일 년 동안 부여해 드립니다. 교육비 외에는 일체 여러분들 저한테 돈 십 원짜리 하나 안 주셔도 된다는 말 제가 분명히 드립니다. 영상 구매 비용입니다. 제 교육 영상, 저의 노하우가 담긴 구매 영상을 만들어 놓은 다섯 시간짜리 영상을 구매하는, 컴퓨터 없어도 핸드폰으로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평생 소장할 수 있는 교육 영상입니다. 이거 구매하시고 이 방에 오시면 됩니다. 자, 덱스터 또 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또 얘기했습니다. 보이십니까? 덱스터 반드시 매수 담아 놓으세요 라고 제가 진짜 수도 없이 강조했어요. 우리 교육방에다가. 보이시죠 여러분? 자, 보세요. 제가 몇 달 전에, 한두 달 전인가요? 이렇게 보이죠? 지금도 덱스터는 와이프 계좌에 그대로 홀딩 중입니다 라고 제가 메시지 남겨놓은 기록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그래서 저도 오늘 덱스터를 수익 실현을 같이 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덱스터 지금 보세요. 덱스터 제일 일렉트릭 맞죠? 또 덱스터 맞죠? 계속해서 지금 수익 올라옵니다. 지금 덱스터 오십육만 팔천 원. 이걸 보고도 여러분이 사기라고 한다. 이게, 이게 제가 자, 제가 뭔가 이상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한다면은 글쎄요. 어, 다양한 시각, 다양한 시각은 제가 충분히 인정합니다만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분이 사회성이 있는 분인지, 제 교육방에 안 오더라도 이 현실에 지금 이 인증을 못 믿으신다면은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덱스터 수익 줄 때 잘 챙겼습니다. 현재 지금 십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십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좀 내려와 있는데 잘 챙기고 있습니다. 자, 우리 종목 삼성중공업 이 점 사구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위험 경고를 계속했습니다. 교육방에 오시면은 이거 충분히 저하고 같이 위기 극복할 수 있다라는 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지생활건강 이 점 사칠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엘지전자 괜찮습니다. 일 퍼센트대 상승 중입니다. 네이버 여전히 유효합니다. 제가 괜찮다고 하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자, 케이지모빌리티 여전히 괜찮습니다. 에이치엠엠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우리 넘어가 볼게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어, 나머지 유통주들 전부 다 양호합니다. 제가 간다고 하면 반드시 시기의 차이일 뿐이지 어지간하면 갑니다, 여러분. 제가 열 개 중에 한두 개를 제가 확률로 빼서 그렇지 웬만하면 거의 다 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추천한 종목들 지금도 여러분 눈으로 보신 이 덱스터 제가 추천한 종목 아닙니까, 여러분? 맞죠? 예, 꼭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고민 되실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알지만 이분들도 전부 다 여러분들만큼 지금도 봐요. 지금도 이틀 전에 가입한 분입니다. 바로 수익 내잖아요. 지금도 여러분들 고민하고 계실 때 여러분, 여러분만큼 의심병 많은 분들이 없고 여러분만큼 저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본 분들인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정직하게 주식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게 아니고 이분들 스스로가 자기 돈 가지고 자기 돈 내 돈 내산 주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추천하고 어드바이스 드리고 이런 종목을 사야 된다. 이런 종목을 보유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더 이상 제가 드릴 증거가 없습니다. 이게 충분히 증거예요. 제가 어제 지금 지인분들하고 좀 술자리가 있어가지고 과음을 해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많이 다운됐는데 여러분들 저는 오후에 오늘 늦게 아마 저 돌아올 겁니다. 제가 요즘 회사 뭐 정리도 있고 지금 일정이 너무 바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은 기회는 줄 때 잡는 거고 두 번 다시 이 날짜에 번복은 없습니다. 이제 시월 일일부터는 백팔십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교육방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삼십만 원 더 주고 올 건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 저렴한 금액에 다른 분들 지금 뽕을 뽑고 있는 이 수익 아까 보셨죠? 칠십 대 분 제가 그분이 하시는 말씀 교육비는 당연히 뽕을 뽑고 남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정석투자의 교육 영상 그리고 이 단톡방 교육방에 꼭 여러분들 함께 하시기를 제가 강력하게 정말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도 답답해 죽을라 그래요. 여러분들 보고 있으면은 아 망설이는 건 맞겠지만 진짜 이거는 인생, 인생 주식이다라고 할 정도로 과찬에 과찬을 해주십니다. 제가 오늘 우스갯소리로 뭐라고 했냐면은 진짜 지금 수익 장난 아닌데 저 어깨에 힘 좀 넣어도 되나요? <laughs> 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유머를 던지니까 전부 다 웃으면서 예, 화답을 해 주셨습니다. 수익 또 올라오네요, 여러분. 보세요. 수익 실현했습니다. 와우, 덱스터 팔십팔만 원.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제가 뭔가 주가를 조작한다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등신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있다는 게 왜 입증, 입증이 되냐면은 제가 구월 십구일 날 이 종목을 공개적으로 추천했지만은 그전에도 이미 제가 덱스터를 추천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올해 보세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날 덱스터를 이미 제가 추천을 했었어요, 여러분. 강력 추천으로. 어둠의 터널 끝이 보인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제가 무슨 주가를 조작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올라갈 가치를 가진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문자 보냈다가 여러분들 날짜 어기지 마시고 넘기지 마시고 마음 먹었으면 바로바로 공일공 사오구육 사구팔육 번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오후에 저녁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